네, 안녕하세요. 이정환의 자가면역티비 한의사 이정환 원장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요, 비정형치통과 비정형 안면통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본격적인 주제로 들어가기 전에 요새 저의 근황과 저의 채널의 근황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요즘 저는 물론 진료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새로운 유튜브 컨텐츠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주로 자가면역 질환에 대한 컨텐츠를 다뤘고, 그리고 이제 그 영상들에 대해서 또 좋은 이야기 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다른 피드백을 제가 들어봤을 때는 조금 더 이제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서 좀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조금 더 깊은 의학 지식에 대해서 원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피드백을 반영해서 새로운 주제 또 새로운 흥미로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면 조금 더 자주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주제인 비정형치통과 비정형 안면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정형치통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대부분의 분들은 아마 거의 들어보신 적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병을 앓는 분들의 숫자도 굉장히 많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이 병이 유명인이 이 병을 앓아서 뉴스에 나오거나 유명해지거나 이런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병을 앓고 계시는 환자분들은 상당히 많이 고생을 하시기 때문에 제가 제 채널을 통해서 이 병의 원인과 치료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비정형 치통이라는 것은 일단은 이 병의 이름을 살펴보게 되면은 비정형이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뭔가 형태가 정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부위에 다양한 모습으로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주로 이제 이 부분 치아, 그리고 잇몸, 그 다음에 혀, 그리고 이제 입천장과 같은 구강 부위들, 입술, 그리고 턱이랑 안면부까지 여러 군데의 다양한 모습의 통증이 나타나는 것이 비정형 안면통입니다. 하지만 원인이 없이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원인 없이 나타나는 통증이다 보니까 명확한 진단 기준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정형 치통으로 진단을 받으시는 분들을 보면요, 보통 이제 그 치통, 그러니까 충치나 치주질환 같은 것이 아니고, 그리고 턱관절 질환이나 3차 신경통이 아니고 다른 구강질환이 아닌데 하루 종일 무리하게 입이 아프신 분들을 보통 비정형 치통이나 비정형 안면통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현대의학에서는 이 통증을 일단 줄이기 위해서 진통제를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진통제가 잘 듣지 않는 경우에는 항우울제나 중추신경의 기능을 억제하는 항정관제를 사용을 해서 통증을 조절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통증 조절에는 도움이 된다고 하지만 지속적으로 복용했을 때는 내성이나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현대의학에서 이 비정형 치통과 비정형 안면통은 치료가 어려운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비정형 치통과 비정형 안면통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뭘까요? 물론 제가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이나 섬유근육통 같은 좀 난치성의 통증 질환을 다루기 때문인 것도 있지만, 사실은 저희 이모님이 이 비정형 치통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시고 지금 저와 함께 치료를 같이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모를 치료를 해드리면서 제가 이제 다양한 연구도 해보게 되고 또 치료도 해보게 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자, 비정형 치통은 보통 현대의학에서는 별다른 원인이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제가 치료를 해보고 연구를 해보면은 몇 가지 원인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비정형 치통과 비정형 안면통의 원인은 구강 부위의 상처 치유와 재생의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자, 저희 이모도 처음에는 이렇게 입이 다 아픈 것이 아니고 어금니 쪽부터 아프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사랑니를 발치를 하고 충치 치료를 한 이후에 어금니에서 통증이 시작이 됐는데요. 어느 치과를 가도 원인을 찾아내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아프다가 이게 점점 확산이 됐습니다. 다른 분들도 아마도 이제 하나의 부위에서 처음에 통증이 시작된 경우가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다른 치과적인 원인이 없다면 우리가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것이 이 치과 치료 과정에서 또는 아닌 다른 원인 때문에 이 치아 조직이라던가 잇몸 조직, 이 주변 조직에 미세한 손상이 생겼는데 그게 제대로 회복이 안 되면서 지속적인 통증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만성화되는 것이 하나의 원인이 아닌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생각에 대해서 조금 확신을 갖게 된 것은 이 상처 치유라던가 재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제 봉독요법을 직접 환부에 주입을 한다던가 아니면 한약재를 처방을 했을 때 이제 상처 치유나 회복에 도움을 주는 쪽으로 하게 되면은 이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이 생각에 조금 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생각을 하는 원인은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혈관염이 이 비정형 치통이나 안면통의 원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보통 감염이라는 것이 세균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러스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균성은 보통 티가 많이 납니다. 이게 많이 부어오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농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보통 항생제에 많이 반응을 하기 때문에 항생제를 처방을 하게 되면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제 바이러스성 감염이라고 한다면 이게 항생제에 반응을 하지도 않고 이제 혈액 검사상 염증 수치가 많이 올라가지 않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성 감염은 놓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제 비정형 치통이 점차 퍼져가는 형태를 보면은 이게 꼭 신경을 따라서 퍼진다기보다 구강에 있는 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점차적으로 통증이 퍼지는 양상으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바이러스성 혈관염을 이 비정형 치통의 원인 중에 하나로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뇌의 통각 과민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렇게 탁 때리게 됐을 때는 이 아픔에 대해서 이 신경 전달을 해서 뇌에서 이렇게 통증을 인식을 하게 되는데요. 통증이 너무 만성화됐을 경우에는 이 뇌에서 통증을 인식하는 이 기전이 문제가 생겨서 모든 통증을 너무 민감하게 느끼게 되고 작은 통증도 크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빨이 아픈 것이 사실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도 만성화되게 되면 점차적으로 크게 느껴지게 되고 어떤 입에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이상 감각들도 느껴지게 되면서 그것들이 점점 통증으로 변화하게 되는 그런 부분도 이제 비정형 치통과 비정형 안면통의 원인의 하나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고 한두 가지 원인이 큰 비중을 차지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원인들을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비정형 치통에서 치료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초기에 치료를 무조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성화가 되면 될수록 이게 통증이 더 심해지게 되고 양약에 대한 의존성과 내성이 생기게 되고 점차적으로 치료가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 비정형 치통이나 안면통은 반드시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생각하는 비정형 치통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그러면은 이 비정형 치통과 안면통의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게 되시면 우리 보시는 분들이 좀 지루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